네, 안녕하세요. 카성비 중고차 진상록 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카성비에서 싸고 좋은 가성비 차량 한 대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렉서스사의 뉴 이에스 삼백 에이치 슈프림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옆에 보이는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준비한 이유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는 무려 육천만 원에 도달하는 금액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메인 배터리 보증기간이 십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향후 이천이십오 년까지 배터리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경차와 동일하게 공영주차장 할인부터 수도권 진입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차량이라서 준비를 한번 해봤고, 세 번째로는 이 차량 연비 같은 경우에는 고속주행이 무려 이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차량이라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정말 알맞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그럼 바로 스펙 정리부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렉서스사의 뉴 이에스 삼백 에이치 슈프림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오 년 삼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옆에 보이는 뉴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팔십만 원, 이천팔십만 원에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전면부 모습입니다. 차량 색상은 가장 인기가 많고 관리하기가 쉬운 화이트 색깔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상단부 쪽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외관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 입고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광도 정말 많이 살아있는 것도 영상으로 느끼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앞쪽 라이트를 보게 되면 양쪽 모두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라이트도 지금 L자 모양의 주간주행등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를 보게 되면 렉서스만의 시그니처인 모래시계 그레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가운데로는 하이브리드 로고까지 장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 범퍼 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 범퍼라던가 본네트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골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타이어 잔여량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남아있고요. 휠은 십칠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조그만한 생활감 외에는 어디 흠집 하나 찾아볼 수 없는 정말 깔끔한 휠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위쪽 휀다라던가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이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뒤쪽 타이어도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있고요. 지금 휠 같은 부분에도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후면부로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도 정말 깔끔하고 완벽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뒤쪽 라이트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부위 없이 정말 깔끔한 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렁크 도어 위쪽으로는 이렇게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 정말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뒷모습이 이 스포일러로 인해서 공격적이고 좀 더 스포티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범퍼라던가 트렁크 도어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가 뒤쪽에 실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넓지 않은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도 가로로 옆으로 길게 빠져 있기 때문에 골프백 두 개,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 스웨이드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도 이물질이 많이 묻지 않은 완벽한 청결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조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영상으로 측면부 쪽으로 이렇게 쭉 보게 되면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뒤쪽 휀다라던가 뒷도어, 앞도어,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그리고 앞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육십 퍼센트 현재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뉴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실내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정말 생활감 하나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도어 트립 쪽에 메모리 시트가 일 단부터 삼 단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실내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삼만 사천이백삼십삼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을 보게 되면 우드 그레이가 가죽으로 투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버튼과 오디오 매뉴얼 버튼, 그리고 우측으로는 음성 인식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바로 뒤쪽으로는 전동 telescopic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 뒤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스마트 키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을 보게 되면 아날로그 시계가 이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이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열선 시트 삼 단, 통풍 시트 삼 단이 양쪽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그리고 그 가운데 쪽으로는 핸들 열선과 뒤쪽 리어 커튼 버튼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주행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에는 내비게이션을 컨트롤할 수 있는 이 버튼들도 다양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 쪽을 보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위쪽으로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확실히 좋고요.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는 완벽한 썬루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렉서스사의 뉴 이에스 삼백 에이치 슈프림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뒤로 넘어가서 뒤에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뒷좌석 시트도 정말 색안감 하나 찾아볼 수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아래쪽을 보게 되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이쁘게 코일 매트까지 어, 장착을 해두셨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한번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쿠션도 많이 살아있어서 착좌감도 정말 굉장히 좋고요. 지금 legroom 공간도 한 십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출입 쪽을 보게 되면 수동 선블라인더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armrest 쪽을 보게 되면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양쪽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 버튼들과 뒤쪽 리어 커튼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 armrest 쪽에도 지금 에어 벤트가 총 일곱 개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천장 부분 쪽을 보게 되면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천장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쪽에는 이렇게 에어컨을 켜두고 나온 상태인데도 에어컨 팬 돌아가는 외에는 어디 하나 잡소리 하나 들리지 않고 있고요. 엔진도 굉장히 정숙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렉서스사의 뉴 이에스 삼백 에이치 슈프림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오 년 삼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옆에 보이는 렉서스사의 뉴 이에스 삼백 에이치 슈프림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팔십만 원, 이천팔십만 원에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싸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